인간은 땅에 얽매여 있고 땅은 하늘에 얽매여 있고 하늘은 법칙에 얽매여 있다. 법칙은 스스로 그러하다. 법칙은 거를 수 없으며 특별한 이유가 없습니다. 태어났기에 사는 것이며 입이 달렸기 때문에 먹는 것입니다. 주택의 거래량 순위는 아파트, 고급빌라, 오피스텔, 고급빌라 아닌 구축아파트, 다세대 주택, 단독주택, 대저택 순서입니다. 거래량이 많은 쪽은 인기가 많다는 뜻이며 사고 팔고 수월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죠. 여기서 법칙이 적용되는데 이 대 팔의 법칙입니다. 어느 섹터이든 어떤 종목이든 이 대 팔로 나뉘어져서 팔십 퍼센트와 이십 퍼센트의 극명한 방향성이 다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부동산 종목으로 치면은 이에 속하는 종목들은 아파트를 제외한 모든 부동산을 이십 퍼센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팔 대 이의 법칙에 의한다면 거래량이 많다는 것은 거래를 주도한다는 것이고 시장을 주도한다는 것이고 사고 팔기 하기도 굉장히 용이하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매도할 때도 굳이 발품을 팔지 않아도 되고 시세를 파악할 때도 굉장히 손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장점이자 맹점으로 작용합니다. 장점은 드러나는 것처럼 뭐든지 수월하다라는 것이고요. 단점은 시세 차익을 보기 어렵다라는 것이 큰 단점이 되겠습니다. 이 대 팔 법칙에서 팔이 주도하는 영향성은 상승을 주도하기도 하지만 하락을 주도하기도 합니다. 하락할 때도 대장주의 역할을 하면서 쭉쭉 하방성을 강하게 띄워주면서 주변의 잡주들을 끌어내리는 데에 주도적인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부동산 카테고리의 흐름을 읽을 때 마치 코스닥이나 코스피 지수를 파악하거나 코스피에서 삼성전자를 한두 번 컨택하는 것처럼 강남의 아파트를 한번 컨택하는 것과 동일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만큼 다수가 선택되어 있고 다수가 선택하기로 되어 있고 무언의 약속을 하기로 한 그 종목이기에 상승과 하락에 큰 메리트는 없습니다. 한마디로 안정성은 좋다라는 것이죠. 안정성이 좋다라는 것은 불안정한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는 종목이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는데, 반대급부로 보자면 큰 시세 차익을 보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걸 인지를 해야 합니다. 타인의 성공담만을 보지 마십시오. 타인의 실패담만도 보지 마십시오. 그러면 이것도 저것도 하지도 못할 것입니다. 중심을 잡아야 됩니다. 중심을 잡기 어렵나요? 월천대사티비한테 상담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한강 주변 일대에 아파트들을 재건축한다고 이슈가 들썩이고 있고, 강남 주변의 아파트들이 현재 최고가를 갱신하고 있다라는 이슈가 들썩이고 있지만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부동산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디벨로퍼라고 가정을 하더라도 특정 지역에 특정적으로 특이하게 발생하는 현상에 지나지 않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아파트가 시장을 주도하고 지표로 작용하고 있지만 특별히 이번만큼 보여주고 있는 시그널은 큰 의미가 없다라고 판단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빌라와 오피스텔 수요가 전세 사기 이슈로 인해서 아파트 전세로 아파트 매매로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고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이 대 팔의 법칙에 의해서 우리는 이쪽에 서야 됩니다. 팔 쪽에 서서는 팔처럼 사는 거고 이쪽에 서서는 이처럼 사는 것입니다. 스페셜하게 방향성을 잡아야 한다는 것이죠. 모두가 선호하고 모두가 안정적인 그러한 길, 평탄하게 잘 포장되어 있는 도로로만 가려 한다면 그러면 그런 식으로 그냥 미끄러지듯이 가는 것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가 선택한 가시 덩쿨로 간다면 훨씬 빠르고 지름길이고 금은보화가 숨어져 있는 보물섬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도달하는 그 과정은 험난합니다. 이것을 high return, high risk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월천대사티비는 기본적으로 낙관론자이지만 언제나 낙관론만을 펼치지는 않습니다. 현실적으로 카멜레온 같은 대응 전략을 세워서 이 시장을 관망을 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 경기는 폭망했고 시장은 꽁꽁 얼어붙어 있으며 종부세다, 양도세다, 단기 매도세다 하는 정부의 장난질 때문에 부동산 시장은 더욱더 얼어붙고 있습니다. 정부의 시장의 개입이 꼭 필요하다라는 것은 이론적인 것이지 필수적인 것이 아닙니다. 즉 시장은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얼어붙었다고 하여 못 투자할 것 아니고 활황이라고 하여 손절 안 할 거 아닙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 대 팔의 법칙에서 이쪽으로 들어가야 상위 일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미국 기준금리 고점을 찍었고 내달 중으로는 이제는 하향 조정을 할 때가 왔습니다. 정부가 특별히 개입하지 않아도 시장의 자동 정화 기능 때문에 자동적으로 좋아지고 또 자동적으로 오염되고 그렇게 그렇게 순환 계속 무한 반복될 것입니다. 월천대사티비와 함께 간다면 가시밭길을 순탄하게 빠른 속도로 보물섬에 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